가렉이 찌동보니까? 그래, 가보자. 아니면 너 블랙이야. 좋아. 가렉은 아닌 것 같군. 음. 뭐야, select unit 일. 어, zealot. 우리가 여기서 숨는 거야? Get out. Do not come. 오지 말라잖아. 졸로 째야지, 그러면. 졸로 잽시다, 여러분. Do not come이라는데? 조심하자. 병맛 술래잡기래요. 여기서 어떻게 숨어야 되지? 근데 숨는 데가 어디야, 이거? 야! 제가 잠깐만. zealot 바로인데? 어떡하라는 거예요, 저거? 야! 매너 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존나 빨라요. 바로비라니. 어떡하라는 거죠? 나 여기 숨었어, 일부러. 제 시야가 블라인드인가? 그건 아닐 거거든. 너, 너 술래야. 차라리 나 여기 있거든요. 일단 못 볼 거야, 일단.
아, 간지러워 죽겠네, 씨.
안 보인다네?
밥은? 밥은?
응? 안 먹었어, 아직.
그럼 먹지 마. 아침에 쓰레기 하나도 안 버리고.
아, 묶었는데 깜빡했다, 쓰레기 버리는 거. 난 여기 있거든요, 지금. 빨강님은 안 보이나? 시야가, 아, 어둡구나. 내가 여기 있는지도 모르구나. 자, 그럼 내가 십 초 나갈 때 스파.
아, 오늘 얼굴 너무 미치겠다.
네, 케이피순, 아, 일공삼일님 안녕하세요. 니들 map pack 테스트 알아? 음, 알지. 이건가? 빨간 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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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 한번 뽀개보자. 게임 끝? 뭐야, 졸라 시시하네. 뭐야, 이게 끝이야?
찍찍이. 아, 참.
병맛이군. 삼 번 하죠, 삼 번. 씨제이 윤수님 안녕하세요.
머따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갈까? 그냥 사 대 일로 갈게요. Avoid가 뭐죠? 피해라는 거야? 회피하라 이런 뜻이에요. 언어, 언어달인투님 안녕하세요. 바라보다가 avoid라고? Avoid는 피하다 이런 건데. 아, 야, 리방하자. 하, 아리야 왜 그랬니? 왜 그랬어? 너 왜 그랬어, 아리야? 아리야, 방금 일 번 했잖아, 우리가. 방금 우리가 일 번 했잖아. 방금 우리가 일 번 했어. 대빠가라니. 내 별명이 대빠가라니. 왜 빠가죠? 삼 번 콜. 음, 삼 번이 괜찮겠네. 뭐 할까? 왜 바뀌어? 뭔 소리 하는 거지? 매번 바뀝니다, 이건. 여기다 숨어야겠다. 맞을래요? 됐다. 여기 숨어 있어야지. 모를 거야. 여기 있으면, 여기 있으면 절대 모를 거야. 그래. 뭐야, 여기 통과가 되는 거였어? 나 몰랐어. 여기 통과가 되는 거였다니. 잠깐만, 여기가 통과되는 곳이었어요? 아, 여기가 통과되는 곳이었구나. 그러면 나는 구석에 있어야지. 그래, 여기 숨어 있지 말고 절로 다시 가자. 얘는 분명히 죽을 거거든? 아, 온다, 온다, 온다. 찌야 돼, 찌야 돼. 여기 아무도 없지? 쟤 죽었어. 그래, 여기 있어보자. 여기 있으면 안 죽을 거야. 좋아, 좋아. 좋군. 콕소리님 안녕하세요. 여기 있으면 안 죽을 거야. 음, 빨강이가 빨리 잡아야 될 텐데. 근데 어디 있다는 거지? 왜, 왜 안 가는 거죠? 근데 지금 두 명밖에 없거든요. 전 여기 있고. 대멍충이라니요. 잠깐만, 내가 여기 있는 거 들키면 안 돼. 좋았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나 안 들켰어. 나 안 들켰어. 나 안 들켰어, 방금. 이게 안 들켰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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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미, 니, 미, 니, 미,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이고, 나 여기 있어야겠다. 그래, 여기 있으면 안 보일 거야.
이겼군. 휴. 우리 뭐하노?